뭐야? 응. 왜? 만나면 안 돼? 나 집인데?
야, 김수진, 너 어쩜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왜 나는 만나면 안 돼?
아, 그 오빠 내 인생 큐티보이라고.
아니, 그 오빠가 나 좋다고 졸졸 따라다니는데 내가 어떡해. 그리고 너 그 오빠 스타일 절대 아니야. 그 오빠 외모 보잖아. 나같이 동안.
야, 너 지금 말 다 했어?
말 다 했는데?
아, 말 다 했냐고!
말 다 했다고.
이 시베리아 진짜!
야, 안 나?
못 나!
야!
못 나!
나라, 야! 아! 야, 얼굴을 잡지 말라고, 야!
야, 너나 건들지 마!
진짜 몰랐죠? 샤르르 팩인지 내 피부인지. 우정보다 끈끈한 초밀착력. 메르셀 샤르르 마스크팩.